엘리사에게 한 여인이 찾아왔습니다. 그녀는 생도의 아내였는데 남편이 죽은 후 빚 때문에 고통받고 있었습니다. 엘리사는 그녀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? 라고 물었습니다. 여인은 곤경에 처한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그러자 엘리사는 놀라운 지시를 내립니다. 너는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려오라. 엘리사는 여인에게 빈 그릇을 충분히 빌려오라고 했습니다. 이 명령은 언뜻 보면 당황스럽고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여인은 이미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었고 빈 그릇을 빌리는 것이 그녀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떤 도움이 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엘리사는 여인에게 믿음을 요구했고 그녀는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여 빈 그릇을 빌리기 시작했습니다. 여인이 빈 그릇을 모두 채웠을 때 엘리사는 그녀에게 기름을 부어 그릇을 채우라고 했습니다. 기적적으로 기름이 마르지 않고 계속해서 흘러나와 모든 그릇을 가득 채웠습니다. 그리고 남은 기름으로 빚을 갚고 가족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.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믿음과 순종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. 엘리사의 지시에 순종한 여인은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기적을 경험했고 궁핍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.